아침엔 톡톡 랭킹뉴스. 우리 학교 도서관에서 시월 팔일 도서구매 지원 행사를 개최합니다. 언어교육원에서 구월 삼십일까지 이 학기 한국어 홍보대사를 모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주 금요일 즐거운 아침을 책임지는 라디오 방송 아침엔 톡톡 랭킹뉴스의 이수민입니다. 매주 금요일 여덟 시 사십 분 교내 스피커를 통해 방송되는 아침엔 톡톡 랭킹뉴스. 한 주간의 뉴스 토픽들을 모아 재밌게 설명드리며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혹시 방송 시간을 놓치셨더라도 인터넷 검색창이나 유튜브에 부산대학교 방송국을 검색하시면 저희 방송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청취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난주 이 시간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 보도를 짧게 전해드렸습니다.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십칠일 경기도 파주, 십팔일에는 연천, 두 곳에서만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확인되었는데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다른 세 곳에서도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견되었습니다. 농림축산부를 비롯해 보건당국이 전 행정인력을 동원해 확산 방지에 힘썼으나 수포로 돌아가고 만 것인데요. 이십삼일 김포, 이십사일 파주, 이십오일 인천 강화군. 이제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 농가는 다섯 곳입니다. 그리고 인천 강화군에서는 또 한 건의 열병 의심 신고가 접수되었다고 하는데요. 만약 이번 신고가 확진 판결날 경우 살처분 대상의 돼지수는 오만 마리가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구월 이십칠일 금요일 부산 금정구의 현재 온도는 이십이 도이며 낮 기온은 최고 이십삼 도까지 오를 전망입니다. 정부는 이십사일 정오부터 가축, 사람, 차량의 이동을 제한하는 일시 이동중지 명령을 내렸는데요. 삼십이억 원가량의 추가 예산도 편성해 열병 확산을 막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첫 곡으로 온앤오프의 예뻐 죽겠다 듣고 오겠습니다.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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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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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예뻐 예뻐 예뻐. 뭔가 이상해 내 맘 이게 아닌데 모진 말들에 아파하는 널 봤어. 더는 신경 쓰지 마. 너는 너라서 빛나. Oh never mind, you are just fine. Just fine.
Yeah, 너를 아프게 했던 시간들 모두 다 내게 무찔러줄게. 너에게 다가오는 모든 villain 해치우는 나 너의 superhero.
슬퍼하지 마. 다 잘 될 거야.
We'll be fine, it's okay, feel good. 내 손을 잡아.
Oh you are, you are the one. 너가 제일 멋져. You are, you are the one. 그 누구보다도. Don't be afraid. 신경 쓰지 마. 지금 있는 그대로 예뻐 죽겠다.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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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예뻐 예뻐 죽겠다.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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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예뻐 예뻐 죽겠다. 공부할 때도 자꾸 네가 떠올라. 운동을 해도 자꾸 네가 생각나. 네가 멋져서 그래. 세상이 널 질투해. Oh never mind, you are just fine. Oh you are, you are the one. 너가 제일 멋져. You are, you are the one. 그 누구보다도. Don't be afraid. 신경 쓰지 마. 지금 있는 그대로 좋아 죽겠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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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좋아 좋아 죽겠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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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좋아 좋아 죽겠다. 널 아프게 했던 시간들 뒤로 하늘 넘어 떠 있는 구름 위로 한 줄기 빛이 돼줄게. 너의 손 놓지 않을게. 주변의 시선 따위 난 상관없어. Oh, oh, 난 예뻐 죽겠다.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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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예뻐 예뻐 죽겠다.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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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예뻐 예뻐 죽겠다. Yeah. Baby, I wanna know you. 예뻐 죽겠다.
한 주간의 뉴스 토픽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구월 넷째 주에는 어떤 소식들이 포털사이트 뉴스토픽을 달궜을까요? 뉴스토픽 오 위는 화성 연쇄살인사건 용의자 이춘재, 화성 일대 성폭행 사건들과도 연관 있는 것으로 추정. 과학기술이 발전하면서 영원히 미제 사건이 될 줄 알았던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실마리가 풀렸는데요. 유전자 감식을 통해 강력한 용의자로 떠오른 이춘재. 그런데 그가 화성 연쇄살인 사건 외에도 화성 연쇄 성폭행 사건들과도 관련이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경찰은 화성 연쇄 성폭행 사건 피해자들과의 조사 중에서 나온 증언 속 몽타주가 용의자 이춘재와 너무나 닮았고 범행 장소와 범행 수법이 매우 흡사하다고 밝혔는데요. 일곱 건의 연쇄 성폭행 대부분 범행 장소도 연쇄 살인 장소와 매우 가까웠고 속옷이나 스타킹을 이용해 피해자를 결박했던 범행 수법도 비슷했습니다. 경찰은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용의자 이춘재 씨를 화성 연쇄 성폭행 사건의 용의자로도 두고 수사를 이어나갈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스토픽 사 위입니다. 장자연 사건의 마지막 증인 윤지호, 경찰 강제수사 착수. 언론사 대표를 비롯해 수많은 유명인들을 성접대했다는 유서를 남기고 자살한 탤런트 장자연. 장자연 사건의 마지막 증인을 자처했던 동료 윤지호 씨에 대해 경찰이 사기, 명예훼손 등 네 가지 혐의로 영장 발부를 신청했습니다. 현재 캐나다에 거주 중인 윤지호 씨는 여러 혐의로 고소된 상황에서 경찰의 세 차례 입국조사 요구를 거부해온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윤지호 씨는 불출석 논란에 대해 한국에서의 가짜뉴스, 모함, 비난 등으로 정신질환을 앓고 있다며 경찰의 입국조사를 거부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뉴스토픽 삼 위는 위안부 망언, 연세대 류석춘 교수 잘못한 거 없다 발언의 논란. 지난 십구일 연세대 류석춘 교수가 발전사회학 강의 도중 위안부가 매춘의 일종이라는 취지의 발언을 해 논란이 되었었는데요. 한 학생이 해당 의견에 반박하자 학생이 직접 매춘해볼래요? 라고 발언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발언을 두고 총학생회를 비롯해 여러 시민단체들이 류석춘 교수의 사과와 파면을 요구했는데요. 하지만 류석춘 교수는 사과는커녕 이십오일 열린 기자회견에서 자신은 잘못한 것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류 교수의 발언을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최근에는 여성들이 성인지 감수성을 이야기하며 피해자인 척 주장하면 모든 것이 받아들여지는 현실이다. 나는 잘못이 없다. 연세대학교 측은 즉시 해당 강의를 폐지하고 조사에 들어갔으나 류석춘 교수의 다른 강의는 여전히 정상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학교에도 위안부가 매춘의 일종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여럿 계신 것 같은데요. 학문의 자유를 부정하는 것은 아니나 자신의 생각이 정말로 타당한지, 강단에서 학생들에게 전하기에 추호도 부끄러움이 없는지 본인 스스로 고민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은 지금 아침엔 톡톡 랭킹 뉴스를 청취하고 계십니다. 현재 시각 여덟 시 오십 분입니다. 뉴스토픽 이 위입니다. 이국종 교수, 자신의 규탄 집회 현장 나타나 당당한 모습 보여. 지난 이십사일 아주대학교 병원에서는 보수단체의 이국종 교수 규탄 시위가 있었습니다. 이국종 교수가 이재명 경기지사의 선처 탄원서를 법원에 제출한 것을 두고 보수단체는 시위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해당 보수단체는 이국종 교수에게 학문이나 정진하고 환자나 돌볼 것이지 같은 발언은 물론 교수실에 쳐들어가겠다 같은 수위 높은 발언들도 일삼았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규탄 시위를 두고 자리를 피했을 것이지만 이국종 교수는 달랐습니다. 수술복 차림으로 규탄 시위 현장에 나타나 당당하게 마이크를 잡고 시위단체와 이야기했는데요. 자신이 잘못한 것이 있으면 병원장실에 직접 얘기하라며 패기 넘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네이버 뉴스토픽 일 위입니다. 미 하원, 트럼프 탄핵 절차 돌입. 우크라이나 스캔들을 두고 민주당 중심의 미 하원이 트럼프 대통령 탄핵 절차에 돌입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대선 라이벌 주자로 손꼽히는 바이든 부대통령의 뒷조사를 우크라이나에 요구했다는 우크라이나 스캔들. 실제로 우크라이나 스캔들로 인해 트럼프가 탄핵될 가능성은 매우 낮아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중심의 공화당이 상원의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이번 의혹으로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에 차질을 빚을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구월 넷째 주 뉴스토픽 살펴봤습니다. 잘 들으셨나요? 매일 아침 등굣길을 책임지는 뉴스토픽 시간. 다음 주 금요일 여덟 시 사십 분에도 기대해주세요. 재밌는 뉴스토픽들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저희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곡으로 하성운의 Blue Maze 틀어드리며 인사드리겠습니다. 매주 금요일은 랭킹뉴스와 함께 똑똑한 하루 시작해보자고요. 다음 주에 봐요.
아름다워 모든 게 나를 감싸네. 헤어날 수 없는 환상의 blue maze. 주르륵 미끄러져 내려와 like 미끄럼틀. 나를 안는 웨이브 뭔가 익숙해. 따스하게 날 바라보는 햇볕, 부끄러운 두 눈이 부셔 시원한 파도에 날 숨겼네. 그새 널 처음 만난 여름밤 좋았다 설렜다 어쩔 줄 몰라 했던 날 blue maze. 바람 부는 날 기억해줘 날 지금처럼 밝게 기억하고 싶어 널 매일. 하얀 파도와 하늘의 파란 구름 모두 엉켜있어 너와 나 그리고 blue maze. 괜시리 설레는 그런 날 너를 부르는 내 맘의 사인 받아줘 내 텔레파시 속도 파이브지. 내 맘은 뜨거워 hot 달아올라 like summer. 파도처럼 밀려들어와 더 깊게 wave deep. 너를 바라볼 때 나오는 제스처 눈이 부시듯 부끄러워 시원한 파도에 날 숨길래. 그새 널 처음 만난 여름밤 좋았다 설렜다 어쩔 줄 몰라 했던 날 blue maze. 바람 부는 날 기억해줘 날 지금처럼 밝게 기억하고 싶어 널 매일. 하얀 파도와.